네, 안녕하세요. 저는 재수로 서울에 합격한 합격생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했던 패턴이 조금 특이할 것 같아요. 저는 초수 시험을 82점 정도 맞았는데, 이제 4학년 때 재학하면서 학교 수업 끝나면은 공부를 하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서 초수 때 그런 점수를 받았는데, 초수 때 1차 합격하지 못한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저는 문학 같은 경우는 기출도 안 보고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일반 영어랑 문학이 되게 중요하거나 이런 문학이 탄탄해야지 무조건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재수 때는 거의 일반 영어랑 문학에만 엄청나게 투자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수 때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 3월, 4월에는 저는 두 달 동안에 병가휴직 내신 선생님 대체 자리로 기간제를 잠시 했고, 5월부터 11월까지는 김유석 선생님 현강에 꾸준히 나오면서 집에 돌아가서는 독서실에서 혼자 공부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교육학, 영교론 영어학, 일반 영어 문학, 그리고 멘탈 관리 이렇게 5가지 측면에서 꿀팁들만, 제가 생각하는 꿀팁들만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앞에 선생님들께서 워낙 자세하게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저는 핵심적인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교육학에서는 첫 번째로 기출 분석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객관식 문제도 다 풀어봤고 논술형 문제도 다 풀어봤고요. 그 논술형 문제를 풀 때 사실 똑같은 주제에 똑같은 토픽이 또 나오진 않잖아요. 대신에 그 주제에서 교육과정에서 뭐 이런 게 나왔네? 그러면 올해 교육과정에서는 이런 주제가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좀 예상을 많이 했어요. 이 예상을 할 때는 수험자로서 예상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교사로서 이 교육학 내용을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이런 것들 중심으로 좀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올해 기출됐던 교육과정 재구성 같은 경우나 전학군 같은 거는 실제로 기출 분석을 하면서 아, 이런 거 나올 수밖에 없겠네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거든요. 실제 현장에서 필요한 것 중심으로 이걸 어떻게 이론을 현장에서 써먹을지 중심으로 기출 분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교육학 두 번째 팁은 인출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라는 거예요. 결국에 시험장에 들어가면은 진짜 정신이 없어가지고 내가 외운 거를 막 떠올려야겠다 이럴 겨를이 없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무조건 백지 상태에서도 쓸 수 있도록 백지 인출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사실 그냥 A4 용지 딱 놓고 뭐 교육 심리에 대해서 써보라고 하면은 절대 안 써지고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딱 목차 정도만 적어놓고 그 목차에서 키워드가 뭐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아는 게 뭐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쫙 가지치기 하면서 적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진짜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은 자동으로 뭐가 있죠? <laughs> 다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전학공 뭐 이런 게 있으면은 거기에 따라서 아, 이런 이런 키워드를 써야 되는구나 이런 게 인출이 돼요. 백지 인출을 여러 번 하다 보면. 그래서 이런 주제에서는 이런 키워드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이거를 빨리빨리 인출할 수 있었다, 이런 것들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영교론.
영교론은 올해 보니까 기입형도 되게 기본적인 것들로 나왔고 서술형도 사실 이론을 외워서 푸는 거라기보다는 잘 읽고 잘 쓸 수 있으면 되는 내용이었잖아요. 그래서 영교론을 너무 딥하게 공부하지 않는 게 좀 1년 공부의 핵심인 것 같은데, 영교론의 첫 번째 팁은 이제 원서인데, 원서를 읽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불안하니까 나도 읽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불안해서 7월쯤에 PLLT랑 TBP만 한번 쫙 정독을 했어요. 정독을 할 때 읽는 거 자체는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짝 스터디를 했는데, 짝이랑 같이 키워드를 인출할 수 있는 문제를 챕터별로 한 5문제씩 이렇게 서로 출제를 해서 주는 걸로 진행을 했고요. 나머지 기간 때는 원서 정독은 절대 안 하고 appendix에서 이제 키 터м 위주로 정리를 했는데, 키 텀을 하나 딱 던져줬을 때 아, washback effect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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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하고 남들한테 설명해 줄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영교론 꿀팁 두 번째는 모고를 풀고 나서 오답 노트를 꼭 만들라는 건데, 오답 노트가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이제 문제를 읽고 거기에서 지문에 있는 내용들을 빠르게 정리한 다음에 핵심 키워드들을 빨리빨리 쓰는 게 중요하잖아요, 결국엔. 근데 이런 것들이 자동화가 되지 않으면 시험장에서는 너무 덜덜 떨리고 그래가지고 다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분석을 할 때 내가 왜 이쪽 분석에서 잘못됐지? 왜 이 키워드를 안 썼지? 이런 것들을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지문을 빠르게 읽고 분석하는 요령을 좀 키웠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영어학 말씀드릴게요. 영어학은 저는 체감 난이도가 작년에 비해서 올해, 아니, 이제 재작년에 비해서 작년 체감 난이도가 좀 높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영어학은 사실 그 이론을 처음 봤을 때 딱 모르면은 덜컥 겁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 난이도를 높이고 싶을 때 좀 건드리기 좋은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영어학 같은 경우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100% 대비를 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경계는 하되 너무 막 몰입해서 영어학 이론을 다 공부해야겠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영어학 꿀팁 첫 번째는 이것도 원서와 관련된 얘기인데, 저는 영어학 원서가 너무 졸려요. 그래서 영어학 원서가 완전 수면제였거든요. 그것만 피면은 무조건 졸고 그래가지고 영어학은 인강이랑 스터디를 활용했습니다. 인강 원서 강의를 듣고 아니면 MOOC 같은 거에서 필요한 강의만 골라서 들었고요. 아니면 스터디를 통해서 뭐 예문을 정리해서 그 예문을 분석하는 스터디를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자기의 성향에 맞게, 야, 난 원서 읽는 게 즐겁다 그러면 원서를 읽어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뭐 저라면 안 읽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영어학의 원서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다양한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건데, 이론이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모르는 이론은 항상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이론이 나왔을 때도 당황하지 않고 푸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모의고사를 여러 개 되는 대로 닥치는 대로 최대한 많이 풀어보고 그 이론 중에서 틀리거나 맞거나 상관없이 이건 좀 중요한데 하는 것들은 원서로 돌아가서 발췌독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학교 현장에서 좀 가르칠만 하겠는데? 라는 걸 기준으로 이게 중요하다 아니다를 판단하시고 중요하다고 생각되면 원서를 꼭 찾아서 발췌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 제 말이 너무 빠른가요? 네, 일용문학 말씀드릴게요. 일용문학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다들 여기 김유석 선생님 강의 오신 거고, 일용문학 첫 번째 팁은 단어. 저도 단어는 하루에 2시간 이상은 꼭 했던 것 같아요. 단어 자체도 인출 위주로 했어요. 그래서 한글 뜻이랑 영어 뜻이 있으면은 한글 뜻을 쫙 가려놓고 바로바로 인출이 되는지, 자동적으로 인출이 되는지 늘 연습을 했고, 김유석 선생님 단어 시험을 늘 100점을 맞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고요. 단어를 하나 외울 때 그것만 외우는 게 아니라 유의어, 반의어, 발음, 파생어, 숙어라든지 표현이라든지 예문 같은 거 싸그리 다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뉘앙스라든지 뜻을 파악할 수가 있고 실제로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이는지의 맥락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단어 하나하나 낱개로 공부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는 현강을 5월부터 쭉 다녔다고 했잖아요. 이 현강이 되게 중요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시험장에서의 분위기라는 게 있어요. 다 같이 집중하고 1시간 반 동안 이제 앉아가지고 푸는 그 분위기를 느낄 수가 없어요, 독서실에서는. 그래서 현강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저는 와가지고 이거 연습을 하는 게 되게 중요했고, 현강이 끝나고 난 뒤에는 현강을 같이 들었던 선생님들하고 스터디를 진행을 했어요. 이 현강 스터디에서 서로의 답안을 읽어보고 그 답안에 대해서 되게 성심성의껏 피드백을 해줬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되게 좋았다고 생각해요. 기입형을 오답을 냈어도 이거는 이 문장에서 이것 때문에 근거가 돼서 오답이다. 정답을 냈어도 이거는 여기에서 정답이 근거라고 생각해가지고 했는데 선생님 생각은 어떠냐. 이런 식으로 오답과 정답 모두 다 철저하게 피드백을 많이 주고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임고생들이 사실 다 실력이 비슷하거든요. 누가 더 막 엄청 잘한다, 엄청 못한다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서로의 실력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일용문학 세 번째 팁은 기출. 기출인데 모의고사가 여러 가지 모의고사를 풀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너무 어렵거나 너무 쉬워요. 김유석 쌤 모의고사는 대부분 너무 어려워요. <laughs> 그래서 저는 멘탈이 흔들릴 때가 많았는데 너무 어려운 게 선생님의 이제 의도는 우리의 사고력을 확장시키고 다양한 지문을 읽어보고 다양한 생각을 하게 하자라는 거지만 저는 거기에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멘탈이 무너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내 중심을 잡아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게 기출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기출 정도의 난이도 정도로 내가 공부를 하면 되겠구나. 김유석 쌤 문제도 좋지만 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도 연계돼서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10월쯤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 그 14년도부터 최근까지의 기출을 일주일에 한 번씩 쫙쫙 훑었어요. 이 기출이 내 중심이 되게 하려고, 답안에 어느 정도의 선까지를 지키면서 써야 되는지 중심을 잡으려고 기출을 많이 풀었습니다. 기출 같은 경우에 답안 논란이 늘 있잖아요. 올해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김유석 선생님 5, 6월 기출 강의를 들었고 그 기출 강의에서 이제 내주시는 모범 답안들을 디폴트로 생각하고 공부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멘탈 관리. 멘탈 관리에 세 가지 팁이 있는데, 첫 번째는 김유석 쌤을 되게 믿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불안하면 귀가 되게 얇아져요. 그래서 남들이 저거 하네? 나도 저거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되게 불안함이 커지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김유석 쌤이 정해주신 이런 강의 중에 하시는 꿀팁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많이 지키려고 노력했고, 이거는 김유석 쌤도 모르셨을 텐데, 만약에 내가 이거 정말로 흔들린다 아니면은 임고 준비를 하면서 뭔가 멘탈이 흔들린다 할 때 김유석 쌤한테 문자를 보내는 척을 해요. 실제로 보내진 않고 막 이렇게 다 써놔요. 아, 선생님 저는 이거 이거 너무 힘들고 이거 이거 해야 되나 고민입니다. 까지 보내고 전송 버튼을 누르기 전에 김유석 선생님의 환청이 막 들려요. 야, 너 이거는 이거 하지마, 하지마, 쓸데없는 생각 하지마, 이렇게 들려요. 그러면 이제 싹 지우고 아, 그렇구나 하고 이제 내 할 일에 이제 몰두하는 <laughs> 방식이었는데 모르실 거예요 아마. 진짜로 문자를 보낸 적은 많이 없으니까. 그래서 새로운 것을 막 도전해서 막 개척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하던 거나 잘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김유석 쌤이 말하는 거를 잘 믿고 의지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 두 번째 팁은 이제 유튜브에서 멘탈 훈련소라는 채널이 있어요. 그 채널에서 멘탈을 강화하기 위해서 되게 쓴소리를 많이 해주거든요. 저는 그거를 진짜 늘 들었고, 이제 아침에 독서실 갈 때, 그리고 독서실 끝나고 집에 올 때 계속 들었고, 그리고 유튜브에 막 고3 수험생들을 위해서 쓴소리 해주는 강사들 많잖아요. 저는 그것도 다 들었고, 김연아라든지 막 유재석 같이 내가 인생의 롤모델로 삼을 수 있는 사람들의 인터뷰 같은 거를 많이 보면서 좀 계속 환기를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도 쓸데없는 거 안 보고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멘탈 관리 세 번째 마지막 팁은 집중력하고 자동화인데, 집중력이 무슨 말이냐면 이 하루 동안에 1, 2, 3교시 시험을 보는데 이미 시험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3교시쯤 되면 진짜 뛰쳐나가고 싶어요. 이 시험이고 뭐고 다 <laughs> 울면서 시험지 찢어버리고 도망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힘들어요. 체력적으로, 멘탈로도 힘들고. 그래서 이 하루 종일 앉아서 문제를 풀고 집중할 수 있을 만한 엉덩이 힘이 필요한데, 그 엉덩이 힘이, 이 집중력이 결국에 습관에서 길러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평소에 공부를 하실 때도 아, 내가 9시부터 10시 반까지는 이걸 하기로 했으면 핸드폰이고 뭐고 다 집어 던져놓고 그 시간 동안 오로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엉덩이 힘을 길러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자동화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시험장에서는 사실 생각을 할 겨를이 없어요. 그냥 자기 실력이 그대로 나온다라는 말이 그런 말이거든요. 가서 생각할 겨를이 없이 그냥 하다 보면은 시간이 다 돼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1차 시험 끝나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모든 것들을 다 자동적으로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아, 여기서는 밑줄 이렇게 긋고 동그라미 키워드가 이렇게 되고 문제에서 뭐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하고 어떻게 써야겠다, 이런 것들이 다 자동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평소에 연습을 계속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팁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작년에 초수 때 떨어지고 나서 좀 자신감이 있었어요. 저는 나는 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했는데 실제로 좀 아까운 점수로 떨어졌고, 그러고 나서 되게 힘들어가지고 약간 좀 멘탈이 흔들렸을 때가 있었는데, 여러분도 그럴 때일수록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거에 집중을 많이 하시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에 집중을 해서 너무 먼 미래를 그리기보다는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얘기를 멘탈 관리 유튜브 얘기하길래 그래서 우리 올해부터 우리 종석조교가 제 유튜브를 만든 거예요. 쓴소리 유튜브를. 그거를 통해서 우리 임고생들이 좀 멘탈 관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이 인강에 들어가지 않는 거라도 좀 쓴소리 하거나 그런 것들은 제가 유튜브에 올릴게요 라고 해서 제가 오케이 해서 우리가 지금 유튜브에다가 그 쓴소리예요 다. 그쵸? 그걸 하고 있는 거고, 모의고사 때 되면 아까 말했지만 제가 그 다 작년도 카페 다 닫았나? 보면은 제가 모의고사 때 제 모의고사에 몇 번이 몇 년도 기출과 비슷한지 다 써라. 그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자급적 저는 제 모의고사와 기출을 동시에 계속 내재화할 수 있도록, 그건 일종의 또 내 자신감이기도 해. 강사로서 내가 내 문제가 아니라 난 이렇게 근거를 대고서 자 비슷하지, 지문도 비슷하지, 문제도 비슷하지, 그러니까 이유대지 마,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그렇게 갖고 용원이가 내가 몰랐을 거라고 하죠. 아까 문자 날리는 척 하다가 나한테 문자 전송 안 했다. 또 본인도 모르는 게 있을 것 같은데 나도 하나 있거든요. 뭐냐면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맨 마지막에 되게 난 아깝게 떨어졌다. 나는 그거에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사실 그걸 좀 무너뜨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우리 직강생들 중에서 막판에 좀 정말 정말 뛰어난 친구들을 내가 스터디를 묶어줬지. 그 이유가 잘하라고 묶어준 게 아니라 더 낮춰라 본인을. 너만 잘하는 거 아니다. 어마어마한 서른들이 많다. 그래서 그걸 좀 느끼게 하려고 내가 사실은 빅픽처가 있었고, 그래서 열심히 따라줬고, 제가 기억하는 우리 안영원 선생님은 가끔 뭐 자주는 아닌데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본인이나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게 괜찮을까요? 라고 항상 상담 이렇게 뭐 자기가 뭐 계획에 대해서 컨펌 받으려고 자꾸 노력을 하는 게 있어서 그 부분을 내가 잘 칭찬해주고 싶었었어요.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았구나. 하나라도 어제 우리 그 와서 합격자 했던 우리 장혜린 선생님하고 비슷하게로, 아, 나를 딱 본인이 계획을 다 가지고서 와서 나한테 전문가한테 컨펌을 받는 식으로, 막연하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컨펌을 받는 식으로 하길래 내가 그 부분에서 몇 번 얘기했던 기억이 나네요. 어찌됐건 오늘 좀 말이 빠르죠? 좀 정신이 없죠? 어제 합격수기에 비해서. 왜냐하면 오늘 또 2시에 연수래요. 하고 지금 그걸 봐야 된대. 그래서 오늘 어저께 합격자분들은 그래도 남아서 좀 여러분들하고 질문을 좀 같이 받아주기도 하고 뭐 했는데 오늘은 그럴 시간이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추후에 제가 통화를 해서 혹시 다른 쪽으로 여러분들한테 혹시 도움될 게 뭔가, 아니면은 또 여러분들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오늘 그 선생님한테 저는 좀 질문하고 싶습니다. 좀 카페나 우리 카페나 그런 데서 좀 나중에 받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한 명은 먼저 갖고 두 선생님이 있는데 어제 함께 박수? 네. 오케이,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